지금 저는 오아드 립티크를 발라봤어요. 오늘 고기 먹으러 갈 건데 립타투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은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. 열두 시 십오 분쯤에 뗄게요. 오늘은 파데프리를 할까? 오늘은 약간 섞어서 비비 반, 파운데이션 반 해줄게요. 메이크 메이크. 어머? 나 이런 게 있었던가? 고 이렇게 바르고 싶어. 지금 자연광에서 그냥 화장 중이거든요. 제가 은근 잡티가 많아요. 피부에 여드름 같은 게 안 날 뿐이지 잘. 피부도 엄청 얇고 저 피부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상 헤어 메이크업 샵이나 어디 가면은 저한테 완전 건성이라고 피부 관리 열심히 하라고 그런 소리밖에 못 들어요. 어, 오늘 진짜 매끈하게 잘 된 것 같은데? 아주 달걀 귀신 됐죠? 이거거든요. 오아드. 제 파우치예요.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알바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저 스무 살 때부터 알바를 해가지고 정말 많은 알바를 해봤는데 그중에서 저는, 저는 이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월넛 브라운으로 이렇게 윤곽을 다 잡아줘요. 제 코는 작고 높지 않기 때문에 쉐딩이 중요합니다. 이 타투가, 립 타투가 지속력이 얼마나 좋을지 좀 궁금해요. 응, 어. 코가 좀 이상해졌죠? 지워주면 돼요. 아무튼 첫 번째 알바가, 아, 알바썰이 김밥 천국 같은 데 알바를 했거든요. 근데 그때 스무 살이었는데, 스물한 살이었나 스무 살이었는데 피크 타임에만 부르셨어요. 피크 타임에만. 그래서 언제는 삼십 분 일할 때도 있고 한 시간 일할 때도 있고, 원래는 알바가 정해진 시간이 딱 있잖아요. 몇 시부터 몇 시까지. 근데 거기는 그냥 안 바쁘면은 사람 없는 것 같으면 가라고 하시고 그래가지고, 그래서 월급을 받았는데 월급이 그때 충격받았던 게 구만 원인 거예요. <laughs> 어? 생각보다 진하네? 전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발랐거든요? 음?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애용할 것 같은데? 잠깐만, 좋은데? 여기서 같이 파는 오, 립 오일이 있거든요? 되게 이쁘게 생겼죠? 이거를 헉, 소리가 너무 좋아. Oh my god.
이쁘다. 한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두 번 발랐는데 오늘 고기 먹으면서 지속력이 정말 있는지 확인해볼게요. <laughs> 아, 롯데시네마 알바할 때였어요. 재밌긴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가 겨울왕국 투인가? 정말 엄청 미어 터졌을 시기인데 코로나 딱 직전에. 아무튼 근데 잘 바르고 있는 디어에이 플러피 블러셔. 퍼스트 크러쉬였을 거예요. 요즘 어디에 블러셔를 발라야 좀 잘 어울리나 찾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쪽 라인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무튼 무튼 애기들이 그 의자 쿠션 같은 거 쓰잖아요. 영화관 시트. 그거를 되게 많이 쓴단 말이죠. 애기들이 엄청 많이 와서 저희는 그 다음 영화 상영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그 시간 안에 다 빼고 팝콘도 다 청소하고 뭐 한 번에 날라야 돼서 거의 마치 키보다 높게 한 열 개 몇 개씩 쌓아가지고 막 이렇게 <laughs> 막 흔들흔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열 몇 개씩 막 쌓아가지고 이러면서 날랐던 게 기억에 남아요. 그리고 진상 썰 들었던 게 팝콘통에다가 오줌 싸고 간 사람도 있고 영화관 알바가 하는 일이 신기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. 영화가 시작해가지고 뜬드르드르르른 뜬드르든드르르 무전기 같은 게 다 있거든요. 알바생들이. 뭐 무슨 몇 상영관 몇, 몇 상영관에서 하는 영화 뭐 이렇게 알려주는 그게 있고. 아, 요즘에 저 클리오 건데 아이브로우 케이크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한쪽만 그려줬어요. 어때요? 스크류 브러쉬 어딨어? 스크류! 클리오 거 진짜 똑똑한 게 원래 이런 게 하나하나씩 들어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길어요. 어, 너무 편해요. 이 천재. 제가 쿠팡도 가봤거든요. 근데 쿠팡을 총 두 번 가봤는데 제가 웬만하면은 그냥 좀 군말 없이 다 열심히 한 스타일인데 전 그때 혼자 갔거든요, 쿠팡을. 태어나서 처음 갔었을 때 그려줬고요. 에스엠알 깨알. 요즘 눈썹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고요. 좀 같이 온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, 친구랑. 그렇게라도 해야겠더라고요. 친구라도 없으면 거기는 정말 삭막하고 햇빛도 안 들어오는 창고 같은 데서 지금이 몇 시인 줄도 모르고 그냥 일만 죽어라 해요. 근데 저한테 처음 가서 시킨 일이 거기에 갑자기 모나미 볼펜을 하나씩 줘요. 모나미 볼펜 하나씩 주고 그 쿠팡에 있는 물품을 담으려면은 상자로 이렇게 칸막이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. 근데 그 상자를 이렇게 펴놨는데 그 철제 같은 거에다가 그 상자를 고정해야 그게 안 미끄러지니까 고정해야 된단 말이죠. 벨크로? 그 타이? 벨크로 타이? 뭐 그 있잖아요. 그거를 거기다가 고정을 시키려면 구멍을 뚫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거를 넣을 구멍을. 그, 그걸 뭘로 뚫어야 되냐? 모나미 볼펜으로 그 두꺼운 상자를 뚫으라는 거예요. 구멍이 적어도 한 기둥에 세 개, 여기 세 개, 최소 세 개, 여섯 개가 필요한데 그 한 상자당 여섯 개를 계속, 처음에는 그래도 힘이 넘쳐나니까 젊기도 했고 그냥 이렇게 해서 뚫었어요. 아니 근데 왜 손끝을 안 주는지 모르겠어. 열심히 구멍을 뚫었는데 한 끝도 없이 뚫니까 몇백 개를 뚫었나? 힘도 잘 안 들어가고 이 모나미 볼펜도 힘이 없어진 거예요. 막 부서지고 있어. 점점 흔들리고 갈라져가지고 네 갈래 되고 뭔지 아시죠? 써야 되니까 이게 힘이 없어서 더 써야 되니까 한 번 뚫을 때마다 막 뇌가 흔들리는 거예요. 하면서 어, 아. 어쨌든 그렇게 하루 종일 그걸 뚫었다. 그런 이야기가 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왜 갔는지 모르겠는데 미쳤다고 또 갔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그 상하차에서 내려준 택배를 왜 이렇게 많이 레일에다가 올리는 역할을 했어요. 가벼운 거는 정말 가벼운 것도 많지만 뭐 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좀 무거운 것도 있잖아요. 분류하는데 레일이 생각보다 빨라요. 막 가나다라마 순서 이런 게 있는데 지역별로 그 레일로 분류해가지고 이렇게 엄청 크게 쌓여있어서 계속 내려주는 그 택배를 이렇게 계속 레일에 분류를 해야 돼요. 근데 레일은 달리고 있고 이거를 내려놓을 때마다 레일이 이렇게 딸려가가지고 진짜 허리가 계속 꺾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정말 소중한 돈이었지만 거의 병원비가 더 나왔던 것 같아요. 애초에 걷지를 못했어요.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. 어... 제가 입시 때 편의점 알바를 했었는데 심지어 야간 알바였거든요. 편의점 야간? 뭔 무서운 줄 모르고 그때 어떻게 야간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무서워가지고 맨날 노래, 노래 불렀어요. 연습해야 되는 곡도 노래 부르고 아무튼 노래를 되게 제가 했던 알바 중에 항상 제일 힘들었던 알바로, 애초에 남자밖에 없었어요. 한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인가 다섯 명인가? 남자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. 힘들어서였어요. 힘쓸 게 많아서. 일단 주유수당 대신 밥을 주는, 준다고 하는데 그것부터 다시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데, 심지어 그러면 그 밥 먹을 시간을 보장을 잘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한 청소하면서 십 분? 십오 분? 십 분 안에 다 먹어야 됐었어요. 남자들은 후루룩 잘 먹지만 저는 진짜 느리게 먹거든요? 그러면 고르는데 일단 삼 분 이상 잡아먹는데 그 뷔페에서 고르기만 하면 삼 분? 그럼 칠 분 안에 다 먹어야 되잖아요. 어, 그리고 거기도 무전기가 있어요. 여기다 이, 여기다 뭐 끼고 이렇게 무전기로 항상 명령 같은 걸 하시거든요. 대장님 같으신 분이. 그걸로 되게 많이 혼나요. 그 빈 카트를 들고 멈추지 말고 그냥 계속 계속 돌라 그래요. 계속 계속 돌아, 돌아야 돼가지고 만약에 다섯 시간을 일한다 그러면은 가만히 있을 시간이 단 한순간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알바 자체가 되게 꿀알바도 아니고 어떻게든 그냥 일을 계속 열심히 하는 사람들밖에 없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 또 엄청난 효율을 바라셔가지고 만약에 그거를 조금이라도 실수했다? 그러면은 야! 막 그 야 한번 소리 들을 때마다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려. 무서워가지고. 무서워서 일을 하겠냐고요. 초밥 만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제, 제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초밥 만드시는 분들이 초밥! 이렇게 외쳤는데 뭐 삼 초 안에 달려가야 돼요. 뭘 하고 있든 그냥 달려오래요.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기분이 완전 나빠져 있고 이걸 이렇게 따르고 있는데 갑자기 이거 내팽개치고 갈 수 없잖아요. 근데 그 조금 늦었다고 엄청 화내고 아 이랬던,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때. 초밥하면 그 달려가야 되는 게 좋게 말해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진짜 기분 나쁘게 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면 막 초밥하면 저도 똑같이 초밥 이렇게 외치면서 가야 돼요. 초밥을 이렇게 탁 건네줘요. 최악의 제 알바 자리였다 생각을 하고 풀다 보니까 안 좋은 썰만 푼 것 같은데 좋은 썰도 한번 풀자면 롯데시네마에서 일할 때 되게 단골 손님이 있었어요. 고생한다고 저희한테 막 도넛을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 가서 먹으라고 이렇게 준 적도 있고 그런 게 기억나네요. 컵에다가 이렇게 휴지로 장미꽃 만들어가지고 꽂아놓고 가고 이런 게 귀엽더라고요. 아, 진짜 대박인 거는 제가 룸카페 알바했을 때였던 것 같아요. 룸카페 알바 썰에 비하면 지금까지 썰은 아무것도 아니다. 하, 이걸 근데 풀어도 될지 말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알바를 많이 해보는 거를 저는 추천해요. 오늘은 갈색 마스카라 해볼게요. 엄마! 왜 이래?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? 뭐 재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근데 재미없으면 그냥 브이로그에다 넣지 뭐. 립타투가 생각보다 굉장히 대만족! 오랜만에 바르려고 했더니 최근에 난방을 틀기 시작해서 이게 좀 녹았나 봐요. 초콜릿인 줄 알았어? 네, 이러고 머리까지 다 해볼게요. 머리를 자르는 방법. 이어주고 사실상 뭐 저는 그냥 막 잘라요. 어차피 머리는 기니까. 이제 요 사이드 머리를 만들어줬으니까 이제 가운데 자르고 연결해줄게요. 여기서 이제 살짝씩 이어주고 이렇게 해줬는데